서울시는 한국교통안전공단․네이버클라우드․네이버랩스․모라이와 함께 온라인 가상현실 세계에서 미래 세대들이 자율주행 기술을 맘껏 뽐내는 제1회 서울 가상현실 자율주행 챌린지를 10월 30일 상암 아프리카 콜로세움에서 성황리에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챌린지 대회에서는 전국에서 모인 총 24개의 팀이 참여하며 10시부터 치열한 예선전을 치렀으며 16시 예선 결과를 토대로 최종 5개 팀을 선발하며 최종 결승전을 벌였습니다. 챌린지 경기 방식은 가상현실 세계로 구현된 상암 자율차 시범 운행지구에서 자율주행 자동차를 동시에 출발시켜 최단 경로 주행, 차로 변경, 교통 신호 준수, 돌발 상황 및 불법 주정차 등 주어진 임무를 법규 위반 없이 수행하면서 목적지까지 빠르게 도착하는 순서대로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특히 실제 도로 환경에서는 안전상 경연이 어려운 고속주행, 기상 상황 변화 시 주행 등 다양한 자율주행 기술을 겨뤄 가상현실 세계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경쟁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윤종장 서울시 도시교통실장은 이번 대회가 모든 대회 참여자에게 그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좋은 추억이 되는 경험의 장이 됐길 바란다며 가상현실 주행 환경을 지속 구축하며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